애쉬 지린다. 오케이, 가봅시다. 1등을 향해. 장갑이라도. 네. 어? 이번 판 블라디미르다. 와, 실화야? 엄마야? 진짜 아이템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오드랜드. 이렇게 블라디 몸빵각. 안돼, 블라디가 죽으면 안 돼요. 안돼. 롤토 체스입니다. 롤 아닙니다. Nice. 먹겠는데 곡궁? Nice. 오케이, 우선 곡궁 챙겼어요. 아, 빡세다. 과연 뭐야, 못 떴어요? 와, 다 돈 떴어? 아, 선수들. 자, 지금 이게 나을 것 같아 차라리. <laughs> 되게. 와, 세다. 안 돼요.
I
BF나 연운 챙기겠습니다. 돌림판에서. 아, 근데 템을 만들기 너무 너무 못 만들었어. 연운 우선 챙기고. 오, 우선 요 세 마리 탱
They will.
가시고. 와, 니코 딜 봐봐. Nice 바루스. 드디어 바루스가 드디어 이성이 됐어요. 아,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이거 뭐야, 번개검 2개 넣어주고 싶거든요. 애쉬? 애쉬 키우고 싶단 말이야. Nice, 애쉬 떴다.
Flee from the cold.
그래도 잘 모르겠어. 아, 다발 공격으로 여러 방면으로 공격한다는 뜻이네요.
애쉬 좋은 것 같아. 니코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애쉬도 좋은 것 같아요. 애쉬가, 아, 이게 다발 공격이어서 이 번개가 되게 잘 터지는구나. 나도 얘처럼 이거 이렇게 땡키하게 가야 될 것 같아.
This time is yours.
블라디 살짝 버릴 때가 되고 있어 이제 슬슬. 블라디 버리고, 그리고 여기에 이즈리얼 들어오고 쓰레쉬 들어오고, 연운 하나만 더 주술게요. 연운 주워서 애쉬 static 2개 만들어줄 거야. 와, 이성 카직스 뭐야. 와, 카직스 이거 뭐야. 카직스 대박이네. 딜라인 다 자르네. 저 카직스가 살아야 돼, 나 먹을 때까지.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쌍스태틱이다. 천천히 잘 넣어주자. 좋았어요. 좋았어요, 애쉬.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 돌려볼까? 나이스. 나이스. 이제 슬슬 갈아 끼울 때가 됐죠, 애들. 쓰레쉬 들어가. 좋았어요. 거속상 한 마리 더 들어가야 돼. 나이스 애쉬. 애쉬 저 바로 발라버릴게요. 얘도 삼성 찍었다 이제. 아, 근데 탱라인이 오래 못 버틴다. 나이스 애쉬. 아니, 이성 애쉬라 진짜 세단 말이야. 곡궁 하나만 더 나와라. 루난 넣어주고 싶다. 시작하자마자 그냥 레이저를 발사하는구만. 이야. 곡궁 진짜 나왔다. 애쉬한테 루난 넣어주자. 좋았어요. 애쉬 계속 나오네.
Flee from.
템을 슬슬 넣어줘야 되는데, 말파이트 모렐로 들어가고, 너 장갑 넣고 도둑 장갑 넣어주고, 말파이트 이거 먹어. 그렇지. 조합이 꽤 이뻐졌어요 이제. 와, 애쉬 대박이다.
미쳤어. 나이스. 아, 베인 삼성 찍었다. 됐어요. 살짝 애쉬 삼성각 살짝 봐도 될 것 같거든요. 나이스 애쉬 다 뚫어버려. 말파이트 떠주면 되고 말파랑 애쉬만 구하면 되거든요 이제. 한 칸 뚫자 그냥. 나이스. <laughs> 아, 내 킨드레드 이때까지 나오는데 안 샀었나 보다.
Though many try.
이게 오, 6레인저다. 대박. 이거 한번 가보자. 애들이 무조건 공속 2배거든요 전부 다. 저쪽도. 아, 내가 훨씬 세다. 아, 나이스. <laughs> 아니, 얘네들 6레인저라 공속이 2배란 말이야. 돌려봅시다. 나이스 말파. 좋아요. 크, 애쉬 지린다. 이게 스태틱 2개 껴주니까 시작하자마자 이걸 쓰고 시작하네, 스킬을. 구인수 대박. 누구 넣어주지? 베인? 그래도 삼성 베인. 베인 넣어줄게요. 아, 근데 회피가 되게 많이 뜬다. 나이스 말파. 말파 대박. 왜 이렇게 안 죽냐? 아, 무적이지? 쟤네가 저 강철이 잠깐 동안 무적이 되더라고요, 보니까. 아, 말파 뭐야? 오졌다. 안 돼. 바루스 나오고. 이렇게 좀 뻗쳐놓을 필요성이 있어. 이거 효과는 받아야 하니까 그래도. 아, 얘 효과 못 받고 있었구나 이때까지. 너가 받아라. 이즈리얼은 빼자. 나이스.
Smells like barbecue.
아, 템을 이게 살짝 아쉽네. 완전. 인퍼노 나이스. 이거 가져올래. 좋아요. 이즈리얼 넣어주고 한 칸 뚫고. 아, 이러면 얘 넣어줘야겠다. 오케이. 조합이 이래저래 완성됐어요. 나이스.
Nice 말파. Nice 나미. 이 CC가 있어야 돼 롤은. Nice. 하하. 까딱하면 게임 끝나거든요. 잘 싸워야 돼. Nice 말파. 저 이상한 데 박았죠. 나미 나미 궁 써. 궁 쓸 필요가 없구나. 게임 끝나겠다.
I
오, 파쇄검 대박.
This one is yours.
Nice. 트위치 떴다. 좋아요. 그리고 바루스 삼성. Nice. 이게 타릭이 2성이 되면 얘랑 바꾸겠는데 지금 1성 타릭을 넣긴 좀 그래. 오케이. 말파이트 어차피 회피력 높아요. 괜찮아. 간다. 나미가 궁 한 번만 써주면 되는데. 헉, 나 애쉬 죽었다. 근데 제발. 안돼. 아, 졌다. 아쉽다. 끝.